지난 영상에선 공리주의의 기본적인 개념들과 일반적인 비판에 대한 반론을 살펴봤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밀이 윤리학 내에서 감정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정의와 공리주의의 관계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밀의 사상이 독특한 점 중 하나는 동시대의 다른 이성주의 사상가들과는 다르게 윤리학 내의 감정에 대해 숙고했다는 점입니다. 특히 밀은 양심의 작용과 그 중요성을 강조하는데요. 윤리학은 그 특성상 올바른 목표로 사람들을 인도하기 위해 악에 대한 대안이나 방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옳은 걸 옳다고 안다고 해서 반드시 올바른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니까요. 밀은 자신의 책에서 공리주의 도덕을 위한 두 가지 유형의 제재를 언급합니다. 바로 외부적 제재와 내부적 제재인데요. 외부적 제재란 포상과 징벌을 뜻합니다. 옳은 행동에 긍정적인 보상을 부여하고 그른 행동에는 처벌을 부여하는 방식이죠. 이런 면에서 밀은 19세기에 벌써 20세기에나 등장하는 스키너의 행동주의를 주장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내부적 제재는 우리 마음의 느낌, 즉 양심을 뜻합니다. 밀은 이 주관적 느낌이야말로 모든 도덕의 궁극적인 동력이라고 주장하죠. 이러한 도덕감정, 도덕적 능력은 외부 제재의 효율적인 부과와 조기 교육의 영향력으로 인해 거의 모든 방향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다고 밀은 말합니다. 즉 양심의 권위는 후천적으로 배양할 수 있다는 건데요. 이는 우리가 양심이라고 부르는 것, 우리를 불의로부터 불편하게 만드는 주관적 느낌이 설령 인간의 본성이 아니라고 해도 학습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감정의 토대를 교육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거죠. 밀은 인류가 야만적 상태에서 멀어질수록, 즉 문명이 진보할수록 이런 양심, 사회적 소속감 같은 감정의 지반이 더 강해질 수밖에 없다고 말하는데요. 이는 정치적 발전과 그에 따른 교육의 영향력이 공감에 필요한 사람들의 정서지능을 발달시킬 것이라 봤기 때문입니다. 밀은 이 사회적 일체감, 사회적 감정은 미신 같은 게 아니며 우리 모두에게 가능한 상태라고 호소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확신을 사회가 공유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죠. 도덕적으로 탁월한 사람들은 이러한 일체감을 다른 모든 자연스러운 감정과 마찬가지로 확실히 느낍니다. 우리가 슬픔, 고통, 기쁨 같은 감정을 느끼듯이 인류에 대한 소속감, 타인과의 일체감을 느끼는 게 가능하다는 거죠. 교육과 제도, 개개인이 조금만 노력한다면 말입니다. 요컨대 발달한 사회일수록 그 사회의 소속감을 느끼기 쉽고 타인에게 공감하는 능력이 향상된 구성원들을 가지게 된다는 건데요. 달리 말하면 도덕이 무용하다는 주장이 주류인 사회는 인간의 교양에 대한 교육이 부진한 사회라는 것을 뜻합니다. 오늘날 소위 선진국이라고 불리는 나라의 국민들이라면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내용이네요.
공리주의는 행복을 인간 행동의 궁극적 목적이 될 수 있는 유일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실제로 우리가 어떤 가지각색의 것들을 원하든 간에 그 개별적인 대상들을 거슬러 올라가면 궁극적으로 행복이 도출된다는 거죠. 이에 누군가는 행복 이외에도 1차적 목적으로 기능할 수 있는 게 존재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예컨대 돈, 명예, 권력, 미덕 같은 것들이 있겠죠. 하지만 밀에 따르면 이들 각각의 것들이 만약에 개인의 쾌락이나 고통에 전혀 간섭하지 않는다면 사람들이 그것들을 그 자체로 사랑하거나 욕망하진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끈질기게 따져 묻는다면 이런 식의 반론도 가능할 것입니다. 돈과 같은 것들은 단지 행복의 수단으로 전락하기도 하지만 종종 그러한 것들이 행복에 대한 어떠한 고려도 없이 욕망되기도 한다. 수단에 대한 의지를 가지는 정도가 강해지면 수단은 그 자체로 목적이 되기도 한다고 말이죠. 예를 들어 자신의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상황에서 공동체를 위해 과감히 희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행위는 사회적으로 보면 물론 숭고하고 공동체의 효용을 증대하는 도덕적 선택입니다. 그런데 이는 이미 발생한 어떤 행동의 사후평가에 불과합니다. 몇 초 채 되지 않는 급박한 상황에서 불길을 향해 몸을 날리는 소방대원이 과연 자신의 행복 혹은 공동체의 행복에 대한 고려를 조금이라도 할 겨를이 있었을까요? 어쩌면 미덕이라는 것은 그것을 배우고 실천하기 위해 부단히 반복하는 과정에서 그 자체로 목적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행복이라는 개념에 대한 고려 없이 말입니다. 밀은 이 같은 반론에 대해 의지와 습관을 구분하여 설명합니다. 밀에 따르면 의지는 욕망의 자식이자 습관의 결과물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의지를 가지는 것은 처음엔 전적으로 욕망에 의해 시작됩니다. 살면서 죽을 때까지 아무런 욕망도 없는 존재가 있다면 그 존재는 어떤 적극적인 의지도 가지지 않겠죠. 이런 의미에서 의지는 욕망의 자식입니다. 그런데 이 의지는 시작은 뚜렷한 욕망에서 비롯됐다고 해도 반복적인 조건화를 통해 습관이 됩니다. 의지의 결과, 예컨대 특정한 행동과 같은 것들이 그 행동을 통해 얻는 쾌락과 연결되는 거죠. 이 과정이 반복되면 특정한 행동을 하겠다는 의지만 남아 마치 그 의지가 아무런 원인도 없이 그저 순전히 내 자유의지에 의해 생겨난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의지는 또한 습관의 결과물인 거죠. 결론적으로 의지는 선으로 가는 수단일 뿐 그 자체가 본질적 선은 아닙니다. 미덕이나 다른 바람직한 것들에 대한 우리의 의지도 이렇게 행복에 대한 욕망에서 비롯된 것인 셈이죠. 그래서 행복만이 궁극적 목적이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원리를 달리 말하면 사회는 개개인에 대해 올바른 행동을 하려는 의지를 잘 개발하여 그것이 독립적인 습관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공동체의 효용을 극대화하기 위해선 말입니다.
공리주의의 공리, 유틸리티는 효용, 이익, 편의 등으로 번역됩니다. 그래서 공리를 우선시한다는 말은 얼핏 듣기엔 사회 전체의 이득이 되기만 하면 어떤 수단이라도 감수해야 한다는 것처럼 들리는데요. 예컨대 한 사람을 죽여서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면 그를 죽이는 게 옳다고 말하는 것처럼요. 이런 의미에서 공리는 소위 정의와 대척점에 있는 듯 합니다. 정의관에 입각해 공리주의의 부덕함을 비판하는 사람들도 이런 식으로 주장하고요. 밀은 이런 비판의 목소리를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책 공리주의 5장은 정의와 공리의 상관관계를 다루는데요. 밀에 따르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 정의와 공리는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애당초 정의라는 건 무엇일까요? 밀은 우선 정의와 불의의 구분을 통해 정의에 대한 이해를 시도합니다. 그가 책에서 제시한 기준은 몇 가지 있지만 특히 중요한 건 두 개의 생각인데요. 하나는 권선징악의 사례입니다. 이에 따르면 정의란 선한 행동을 한 자에겐 보상이 돌아가고 악의를 행한 자는 처벌을 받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정의라고 하면 가장 일반적으로 떠올리는 생각이죠. 다른 하나는 권리가 관련된 곳에서 편파적으로 행동하는 것과 관련됩니다. 어떤 작업에 대해 공로를 따져야 하는 경우, 정부 관직을 선출하는 경우 등에서 문제가 되는 상황에 정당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항들만 고려하는 것이 정의라는 거죠. 달리기 선수를 뽑는데 수능 성적에 따라 당락이 갈린다면 정의롭지 못한 사례라고 볼 수 있는 것처럼요. 이러한 사례들을 보면 정의의 주 요인이 바로 평등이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정의 실현을 위해선 모종의 평등이 전제되어야 한다는 건 사람들이 대체로 동의하는 사실이죠. 그런데 문제는 정작 사람들은 자신의 선천적 정의감에 호소하며 저마다의 평등을 요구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돈을 얼마를 벌든 모두에게 동일한 기준으로 증세를 부여하는 게 평등이라고 주장합니다. 재산이라는 건 본인의 노력과 능력으로 쟁취하는 것이며 국가에서 국민 개개인에게 제공하는 자원은 실상 똑같다면서요. 치안 서비스나 도서관, 도로나 하수도 시스템 같은 것은 부자에게나 빈자에게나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논리죠. 반면 어떤 사람은 재산의 규모에 따라 세금의 비율을 다르게 측정하는 게 평등이라고 주장합니다. 부자는 그 특성상 더 많은 사회적 자원을 동원하며 부의 상속은 빈부격차를 심화하여 사회를 병들게 한다는 점을 언급하면서요. 우리는 이 각각의 평등을 정의롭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조율할 수 있을까요? 밀은 조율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적어도 정의에 대한 관념만을 가지고선요. 이런 의미에서 어떤 도덕적 입장을 주장할 때 정의 자체를 호소하는 건 큰 의미를 가지지 못합니다. 나의 정의만큼이나 타인의 정의도 그럴듯하니까요. 정의의 구분과 선택에 있어 단순히 그 사람의 감정적 차원에서 결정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에 밀은 정의에 대한 견해들을 합리적으로 분별할 수 있는 중립적인 기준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그 기준이 바로 공리, 유틸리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또한 밀은 정의감과 정의감 속 도덕적인 것을 구분합니다. 정의감 자체는 편의에 의한 것이 아니더라도 정의감 속 도덕적인 것은 편의에서 발생한다면서요. 우리가 느끼는 정의감은 위협으로부터의 방어 본능과 타인에 공감하는 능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둘이 결합하여 권리에 대한 요구와 처벌에 대한 요구가 나타나는 거죠. 밀에 따르면 복수를 원하는 것은 정의감의 자연스런 반응입니다. 악행에 대한 처벌을 요구하는 건 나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도 중요한 조건이니까요. 여기에 인간은 뛰어난 지능 덕에 넓은 공감의 범위를 가지는데, 그래서 타인, 사회에 대한 위협을 자신에 대한 위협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겁니다. 즉 단순한 보복 심리를 도덕적인 것으로 만드는 요인은 바로 우리의 공감 능력인 셈이죠. 결론적으로 이 안전의 공리를 바라는 건 인류 공통의 본성입니다. 정의는 이 본성에 기인하는 것이므로 공리는 정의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정의는 특정한 도덕적 의무사항들에 붙이는 명칭인 거죠. 단지 정의에 결부된 감정이 편의에 결부되는 감정과 구분될 뿐 모든 정의의 사례는 곧 편의의 사례인 셈입니다. 서양 철학사의 대가 중 한 명인 존 스튜어트 밀이 쓴 책 공리주의는 1863년에 출간되어 지금까지도 회자되는 윤리학계의 고전입니다. 밀은 이 책에서 인간에 대한 긍정적인 관심을 나타내며 인종과 계급 사이의 평등과 동물 해방의 단초도 제시하는데요. 밀이 보기에 우리의 궁극적 목적은 행복이며 이 행복에 이르기 위해선 공리주의에 따라 사는 것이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밀이 보기에 결국 행복이란 기술적인 문제이며 행동규칙의 실천과 타인에 대한 공감에서 비롯된다고 가르쳐주고 있는 셈입니다.